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익 사백오십여 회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수능 영어가 있었어요. 아, 수능 영어는 제가 일 년에 한 번씩 풀어봅니다. 아, 이 작년에도 이제 문제를 풀어봤고, 근데 올해도 역시 문제에서 저는 이제 항상 그 이런 생각을 해요. 문법에서 또 어휘에서 그 어떤 비중이라는 게 어느 정도 있는지. 이 수능 영어는 좀 한마디로 말하면 기형적인 시험이다. 아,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이 사람의 몸이 있잖아요. 몸이 있을 때 문법은 뼈대입니다. 문법은 뼈대. 그리고 어휘가 살이에요. 어휘가 살. 그래서 저는 예전에 이제 뭐 수능 이전에 학력고사 뭐 이런 세대란 말이에요. 근데 그때는 문법이 너무 문제가 많다고 욕을 많이 먹었는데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한 문제를 냅니까? 한 문제. 어? 그것도 그냥 뭐 제 수준에서 그냥 눈 감고도 풀 수 있는 문제 하나 내는데, 그거 하나 알아갖고 그 저 지금 수능 자체에 나온 그 길고 어렵고 상당히 논리적인 그런 고급 문장을 소화할 수 있겠어요? 어, 그건 와, 이게 뼈대도 없는데 그냥 어, 살이랑 막 이런 게 엉켜서 막 기형아가 만들어진 것 같은, 근데 그런 시험이라는 판단이 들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이것도 열심히 출제하신 분들에게. 근데 교수님들, 영어 한 분이 출제하는 거 아니시죠? 그럼 자기 출제한 문제 빼고 다른 문제 다 맞출 수 있어요? 어, 자신 있어요? 어, 그저 지적인 자기 쾌감에 빠져가지고, 나르시시즘에 빠져가지고, 아, 문제 잘 냈어 뭐 이러지만, 혹시 여러분의 자녀가 그 문제를 푼다면 어, 진짜 다 그렇게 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참 걱정입니다. 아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런 문제였어요. 여기에서 뭐 이제 핵심만 잡아볼게요. 핵심만 잡아보면, 아, 여기서 이 번이 틀린 걸로 정답이에요. 다음 문장 중 이제 틀린 것은, 이게 문법 문제 하나인데, 저는 이제 토익 강사로, 저는 이제 토익 강사로 이전에 토플도 공부를 쭉 해왔고, 그래서 이거 비법 하나 있어요. 대명사에 밑줄이 있으면 대부분 정답. 옛날 구토익 시험에도 이런 그 대명사가 밑줄, 그 이제 사지선다형이 토익이었지만, 이 토익, 아, 저 수능은 오지선다형이죠. 그래도 잘 모르는 그냥 대명사 찍으면 대부분 답인 문제야, 이거.
이런 거 하나 내고 그 어려운 문장을 소화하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? 자, 여기서 clothes, 옷은 a part of 한 다음과 같은 것의 부분이다. How people present themselves to the world. 사람들이 그 세상에게 자기 자신을 보여주는, 어, 어떻게 보여주는, 그러니까 그 보여주는 일부가 바로 옷이다. 옷이 날개라는 얘기 하잖아요. 그러니까 옷 보면은 이제, 아, 저 사람의 성향이라든지, 아, 이런 걸 또 알 수도 있는 거죠. 그죠? 아, 그렇게 해서 이거는 뭐, 저, them을 themselves로 고치는 문제예요. 이 문법 문제 딱 하나 나왔어요. 이거. 아, 아쉽다. 그죠? 어, 그 어휘 문제와 문법 문제가 저는, 아, 그래도 한 다섯 문제씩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? 다섯 문제. 그리고 독해 논리적 문제라든지 빈칸 채우기나 이렇게 순서 짜깁기 하는 거, 아, 맞추기 문제, 그런 게 들어가도 충분히 좋은 시험이 될 수 있는데, 아, 조금 이제 불균형적인 문제 시험이 아닌가 안타깝습니다. 이게 저, 아, 우리 가족들 중에 혹시 이제 토익 시험, 아니, 어, 이 토익뿐 아니라 이런 그 수능 시험을 보는 분들이 있다면 그 가족처럼 좀 사랑하는 마음으로, 아, 문제를 출제하면 어떨까요? 그저, 아, 뭐 문제는 유려하고 다 좋아요. 아, 그 자체 하나하나로 보면 좋은데 안배에 있어서 문법 다섯 문제, 어휘 다섯 문제, 나머지 지금 유형, 아, 이 정도로 구성하시면 우리나라 미래가 밝을 거라고 생각돼요. 지금 상태로 이렇게 해갖고 토익을 하러 또 와요, 이 학생들이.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? 문법 새로 가르쳐야 돼. 그냥 처음부터. 아니, 하나도 몰라, 이 학생들이. 어? 이 고등학교 때 배운 게 없어가지고 이 문법을 기초부터 다시 가르쳐야 되는 그 슬픈 현실을 제가 이제 또 겪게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가운데서 약간의 좀 어찌 보면 꼰대의 말인데요. <laughs> 잘 좀 참고해 주시는 분이 계시면 좋겠어요. 이 정책적으로 수능에 관여하시는 분께서 좀 더 균형 있는 문제를 해서 우리 학생들이 좀 더 아주 밝고 사력 있고 또 능력 있는, 문법도 잘하고 어휘도 잘하고 사고력도 좋은 그런 이 기형적이지 않은 제대로 온갖 그 몸매와 그 이런 것들이 아주 멋있게 다듬어진 그런 훌륭한 그런 후손들이 되시기를 그렇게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제 명언이 있어요. 문법은 뼈대이다. 어휘는 살이다. 발음은 몸매이다. 그러니 이게 다 맞는 균형 있는 문제로 여러분이 또 방향을 잡고 또 수능을 또 관여하시는 분들께서는 참고해 주십사.
이 영상을 또 어떤 분이 좀 공유해 주시면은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토익 사백오십여 회 최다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See you again. Bye. 수고하셨습니다. 이 수능 보신 여러분들. 이걸 보니까 죽을 맛이네요. 제가 토익 만점 강사지만은 너무 어려워. 너무. <laughs> 이거, 이거, 이걸 풀라고 만든 건지 진짜 너무 어렵습니다. 이게 뭡니까, 이게. 저 교수님들 진짜 다시 말할게. 자기 출제한 거 외에 다 맞출 수 있나요? 한번 누가 한번 댓글 달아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우리 학생들 너무 고생했어. Thank you.